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올림픽 경찰서의 순찰 경찰들은 타운을 순찰하다 보면 한인들의 음주운전이 가장 큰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보도에 이사면 기자입니다. LA PD 올림픽 경찰서 소속으로 한인타운을 순찰하는 경관은 120여 명. 이들은 한인타운 순찰 중 가장 큰 문제로 음주운전을 꼽았고, 또한 주류 업소를 중심으로 밤에 발생하는 범죄의 심각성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일부 한인 운전자들은 교통 위반으로 경찰이 차를 세웠을 때 차에서 내리거나 운전대에 손을 올리고 있지 않아 순찰원들은 위협을 느끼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한인들은 영어로 대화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 순찰대원들과 오해가 생기는 경우가 가끔 발생하는데, 만약 영어에 장벽이 있을 경우 한인 경찰을 보내달라고 요청하라고 조언했습니다. Okay we do have... 많은 행사가 LA 한인타운에서 열리고 있는 가운데 한인들은 질서를 잘 지키는 모범 시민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they come out support the police they are very civic-minded they donate their time they donate their funds, you know, funds and stuff to help out the community make their community better problems or issues that can affect the health and safety of others i think the korean community has a great trust with us and we also in return have a great trust with them please 올림픽 경찰서 순찰대원들은 한인 커뮤니티와 한인들이 개선해야 할 사항을 지적한 가운데 문제로 제시한 점을 숙지하고 고쳐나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LA18 프레임 뉴스 이사면입니다.